안녕하세요, 마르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원통 드라이 실전에서 뒤에 있는 모발을 앞쪽으로 당겨서 드라이 했을 때 느낌 한번 보기 위해서 앞쪽으로 당겨서 모두 드라이를 하고 뒤쪽에서 드라이를 해서 비교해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 친구는 뒤에서 그냥 일반 디자이너들 드라이 하듯이 들어가고요. 저는 앞쪽에서 무조건 앞쪽에서 들어갈게요.
어.
앞쪽에서 바깥머리로 갈 거예요. 그게 이제 위치에 따라서 이 느낌이 틀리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 그러면 느낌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그 고객님들이 집에서 드라이 할 때 이렇게 드라이 하거든요.
그쵸.
다 당겨가지고 앞쪽에서 이렇게 드라이 하거든요.
그러면
그러면은 이쁘게 이 형태가 이쁘게 나오는데 우리가 하면은 3% 떨어져. 왜냐면 뒤쪽에서 다 작업을 하고 앞으로 당기니까 이게 어수선하게 많아지는 거죠.
네, 날라가죠.
예, 날라 당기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흐름이 이쁘게 떨어져. 얘도 마찬가지, 이게 지금 사이드잖아요. 사이드도 마찬가지로 앞쪽에서 이렇게 당겨서 앞쪽에서 드라이를 하는 거죠. 이렇게 앞쪽에서 잡아서 드라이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흐름 자체가 앞쪽에서 이렇게 이게 느낌 차이가 앞으로 뺐을 때 느낌 차이가 이쪽이 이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시술할 때 앞쪽 방향에서 잡아주면 이쁘게 나온다. 저 친구는 열심히 지금 뒤쪽 방향에서 잡고 있죠. 저는 앞쪽에서 잡고 저 친구는 뒤에서 잡고. 그러면 느낌이 앞쪽에는 내가 이쁘고 뒤쪽에는 제가 이쁘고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해도 뒤에서도 뭐 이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머리 다 짝짝이로 만들어보고 비교하는 거예요?
네, 짝짝이, 그렇죠. 짝짝이로 만들어서 비교해 보는 거죠.
어.
네, 짝짝이로 만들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많이 느끼는 게 파마를 여기서 이렇게 말거든요. 이렇게.
네.
느낌 괜찮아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하면 앞에서 요 볼륨이, 파마 볼륨이 엄청 잘 살아요. 요거.
아,
예. 앞쪽에서 이렇게 말거든요. 와인딩. 느낌. 요렇게. 그래서 앞쪽으로 당겨서 하면 이렇게 앞쪽 방향에서 표현이 좀 좋더라. 에센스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발라갖고 요런 느낌. 앞쪽에서
앞쪽에서 마른 것과.
앞쪽에서 말면 이런 느낌. 자, 지금은 이제 그냥 일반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만 겁니다. 그럼 요걸 이제 들고 왔을 때 느낌이, 예. 이것도 이쁘네요. 이게 좀 뭉침이 이렇게 어수선하게 된다면 얘네들은 앞쪽에서 이제 표현을 했으니까 깨끗하게 이렇게 잡히는 거죠. 자, 뒤통수 푸셔. 뒤통수도 한번 꺾어주고.
갑자기 왜 꺼진 거야?
예? 한 번씩 꺼져요. 네. 지 마음에 안 들면 꺼지더라고요.
그때까지 찍은 건 남아요, 근데? 아니, 왜 우리를 띄엄띄엄 보는 거야?
이 부분.
먹는 거 앞에서 절대 구력이 없는데.
딱 잡음 들어가면 안 된다.
네.
잡음 들어가면 안 된다. 네. 자, 위에는 한 번 더 잡고, 잡고. 마지막 포인트. 파마하고 안 하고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이 흐름선 있잖아요. 제일 위에 흐름선. 이 흐름선이 앞쪽으로 당겨져야 이쁘더라고요. 지금 보면 앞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 애가 뒤로 가는 것보다 앞쪽 선으로 이렇게 넘어와요. 항상 그래서 요즘에는 파마하고 나서 이렇게 앞으로 다 잡아줘요. 그러면 얼굴을 싹 가려주면서 훨씬 이쁘더라고요.
다시 태어났다.
이렇게 드라이 해주면 요게 이제 앞에서 한 거 느낌, 요게 이제 뒤에서 한 거를 앞으로 잡아당긴 거. 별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약간의 흐름 차이는 조금 있을 거예요.
차이가 큰데요? 네, 차이가 큰데?
조금 뒤로 가주세요. 네.
친구들아 학교 가서 또 만나자라는 말을 하늘반 모두에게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질문왕상 양희성. 위 어린이는 놀이 시간에 호기심이 많아 언제든지 질문하며 알고자 하는 욕구가 남다르게 뛰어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3년 2월 20일 시립광명어린이집 원장 박인숙.